안녕하십니까. 아이티 지식방송 토크아이티 제목 지식피디 고성입니다. 오늘 IT 프리뷰 시간입니다. 각 분야별 어, 세 개 분야의 전문가들 모시고 지금부터 이십 분씩 어, 한 시간 동안 어, 짧고 진하게 그 신제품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알아보려면 여러분들 저도 질문하겠지만 여러분의 또 다양한 관점의 질문도 중요하니까 어, 적극적으로 질문 참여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세션은요, 에스디에스엔을 통한, 에스디에스엔을 통한 전방위적 네트워크 보안 자동화라는 주제로 어, 주니퍼 네트웍스의 박달수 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 박달수, 아, 그러니까 이름 한번 들으면 안 까먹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네. 자, 먼저 이 에스디엔은 저희가 많이 들어봤잖아요. 에스디엔은 Software Defined Network 해가지고 몇 년 전부터 많이 나왔는데 SDSN은 또 뭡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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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 S는. 음.
에스디에스엔은 이제 에스디엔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이제 소프트웨어, Software Defined Secure Network라고 해서요.
음. 음.
사실 저희가 뭐 다른 말로 해서는 또 그 Self Driving Secure Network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사실 그 보안이 사실 기존에는 어떤 그 매뉴얼한 방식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이제 이런 보안을 네트워크를 최대한 활용해서 자동화하겠다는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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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그 우리 신체도 뭐 어떻게 보면 네트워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나쁜 생-, 병균이 들어오면 자동적으로 얘가 와서 자, 병균 잡아먹고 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런 개념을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음, 네.
예.
자, 이 Software Defined Secure Network 요거는 주니퍼에서 만든 겁니까? 아니면 제너럴한 용어인가요?
이건 사실 뭐 주니퍼의 용어고요.
아, 네.
그래서 자, 사실 저희가 뭐 에스디, 에스디엔 쪽 컨트롤러 쪽도 저희가 개발하고 하는데 사실 에스디에스엔은 에스디엔이 뭐 구축된 환경에서만 돌아가는 것은 아니고 일반적인 enterprise 네트워크에서 충분히 다 활용하실 수 있는.
네. 네네. 음. 그러니까 여기서 에스디를 붙인 이, 이유는 아까 self driving처럼 자동화를 강조하시려고 붙이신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소프트웨어.
예, 맞습니다.
네.
예.
자, 그럼 현재 그 우리 이제 네트워크 경계 보안 솔루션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의 문제는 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문제가 있으니까 이런 게 나왔을 거 아닙니까? 이런 개념이.
예, 맞습니다.
네.
현재 나와 있는 어떤 보안 솔루션들이 사실은 이제 뭐 훌륭한 제품들, 뭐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사실 대부분 다 경계 보안, 말씀, 말씀하신 대로 경계에서 어떤 보안을 행하는 어떤 경계 보안 형태의 어떤 솔루션이라고 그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일단 뚫고 들어오면 그다음 문제인 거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내부에서 전파되는 이런 위협들이 더 많은 영향들을 이제 안 좋은 영향들을 미치게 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차단이 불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이 좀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음. 음. 네. 음.
예.
음. 그래서 뭔가 이게 네트워크 시큐리티 강화하자, 여러 가지 뭐 막 제품 넣어서 하는 것보다는 그 네트워크 자체를 secure 네트워크화하자, 그런 개념이 나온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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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기업들이 상당히 뭐 수십 가지의 보안 솔루션들을 사용하고 계신데요.
음. 네.
많은 보안 솔루션들이 사실 엄청난 어떤 데이터들을 쏟아내고는 있습니다.
음. 음.
하지만 이런 것들이 사실 관리자가 일일이 다 눈으로 보고 해석하기가 참 힘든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자동화를 함으로써 어떤 보안 탐지에서 보안 차단까지 이제 이루어지는 것들을 자, 자동화된 방법으로 이제 하겠다라는 이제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음. 음. 우리 네트워크가 단순하게 어떤 그 정보를 전송하는 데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어떤 그런 우리 몸의 네트워크처럼 막 그 핏줄처럼 뭔가 병균이 들어왔을 때 자동적으로 얘를 탐지해 가지고 얘를 뭐 먹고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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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포식세포가 그렇게 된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게 된다면.
예.
네.
예.
근데 과연 궁금하거든요. 과연 그것이 과연 어떻게 가능할까?
예.
이제 그 얘기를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예.
네.
맞습니다. 그 에스디에스엔의 어떤 좀 큰 그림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뭐 Detect and Enforce Everywhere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네트워크 전반에서 사실 어떤 위협에 대한 탐지를 하고 그 탐지된 결과를 가지고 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가장 적절한 포인트에서 이제 차단을 하겠다라는 게 사실 에스디에스엔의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네.
그래서 보시다시피 그 왼쪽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그 스카이 에이티피나 저희 제이에스에이라는 솔루션을 가지고 저희가 어떤 malware라든지 어떤 네트워크에 흐르는 어떤 위협들을 일단 탐지를 하게 됩니다.
음. 네. 음. 네.
탐지를 하게 되면 지금 현재 그 기업의 네트워크가 사실은 어떤 사내 네트워크도 있지만 요, 요즘 가장 뭐 이슈가 되고 있는 어떤 shadow 아이티, 그래서 클라우드에도 어떤 네트워크들이 이제 존재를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리고 endpoint security 중요한 부분이 되고, 그래서 이러한 네트워크 전반에 대해서 그 탐지된 결과를 가장 적절한 포인트에서 이제 차단을 하겠다는 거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결국은 그 네트워크 전체를 이제 방화벽화하겠다. 그래서 기존 솔루션들은 어떤 탐지 후에 이제 자체적으로 어떤 차단을 하겠지만 이제 SDSN 컨셉에서는 탐지 이후에 네트워크의 가장 적절한 포인트에서 어떤 차단을 하게 되는 것들이 가장 큰 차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네트워크에 경계단에 우리가 장비를 뒀잖아요.
예. 예.
그것이 아니라 이것은 이제 네트워크의 전체에 어느 포인트건 간에 그것이 이제 우리가 탐지하고 차단할 수 있는 거가 되는 거죠.
예. 예.
그런 의미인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좀 약간 좀 구체적으로 스카이 에이티피 뭐고 제이에스에이가 뭔지 궁금할 것 같거든요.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자, 여기 보면 그 스카이 에이티피 구름이 있는 거 보니까 뭔가 클라우드 서비스 같은데?
예, 맞습니다.
네.
클라우스, 클라우드 기반의 어떤 저희 malware를 분석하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그래서 그 최근에 뭐 랜섬웨어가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런 랜섬웨어라든지 이러한 그 malware들을 클라우드로 보내서 클라우드에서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 과정을 거쳐서 뭐 sandboxing이라는 어떤 기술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sandboxing을 통해서 그런 분석 결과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방화벽이 됐든 SDSN 컨셉에서는 네트워크 전체에서 그 정보를 가지고 적절한 포인트에서 차단을 하게 된다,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음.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스카이 에이티피는 malware에 초점을 맞춰서 또는 그 어떤 씨엔씨, Command and Control 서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네네. 음. 네.
제이에스에이는 이제 그 Juniper Secure Analytics라는 이제 솔루션인데, 뭐 흔히 알고 계시는 어떤 에스아이이엠, SIEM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그래서
이건 그러면 이제 on, on-premise에 있는 거네요. 그죠?
예, 이건 on-premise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트래픽 로그라든지 traffic flow 정보를 분석을 해서 어떤 네트워크에 이상한 뭐 behavior가 있을 경우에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차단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로 이게 연계를 하-, 해나갈 수가 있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자, 그럼 이게 이 탐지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일단 탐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일단 탐지하는 거는 이제 이 SIEM, SIEM 솔루션 이제 제이에스에이에서 하는 거고, 또 스카이 에이티피에서도 탐지를 하는 건가요?
예. 예. 예, malware, malware에 대해서 탐지하고 그 감염된 호스트를 이제 걸러낼 수 있는 어떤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탐지는, 음, 네네. 자, 그럼 탐지한 다음에 그것을 뭔가 이제 조치를 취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것은 어디서 하는 겁니까?
그래서 이 탐지된 결과는 사실 중간에 있는 어떤 그림, 그 Security Director라는 이제 보안 그 통합 관리하는 솔루션 안에 Policy Enforcer라는 어떤 엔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 Policy Enforcer라는, 음, 네.
Policy Enforcer의 그런 어떤 탐지된 결과값이 일단 들어가게 되면 이제 Policy Enforcer는 그 네트워크 제일 하단에 있는 네트워크 element, 네트워크 element는 뭐 방화벽이 될 수도 있고 뭐 스위치나 라우터, 뭐 다양한 솔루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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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가상화된 형태의 어떤 방화벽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쪽으로 사실 어떤 명령을 내리게 되면 그쪽에서 실제 차단을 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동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어, 맨 밑에 있는 기존의 네트워크 인프라를 뭔가 따로 막 고치는 것이 아니라 그 네트워크 인프라는 그대로 두고, 그대로 두고 기본적으로 요 Policy Enforcer 녹색 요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 정책을 얘가 뿌려주는 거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카이 에이티피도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죠?
예, 기본으로 들어가서 이제 malware에 대한 분석을 이제 하게 됩니다.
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장비, 뭐 어떤 제조 장비가 많으면 on-premise의 제이에스에이는 옵션인 거, 거고요.
예, 이건 제이에스에이는 하나의 옵션이고요.
음. 음.
아니면 서드 파티의 어떤 그 분석할 수 있는 툴도 저희가 이제 오픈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연동도 뭐 가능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오케이. 그럼 그렇다면 이것을 그 뭐 도입해가지고 현재 네트워크에다가 이것을 딱 장착하는 데는 엄청나게 복잡한 프로세스는 아닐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어, 어차피 네트워크 구성적으로 바뀌는 것은 없고요.
음, 음,
저희가 이제 Policy Enforcer라는 게 이제 들어가게 되고 Sky 에이티피는 어차피 클라우드 기반으로 라이센스 기-, 개념으로 어떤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테스트 하시는 데는 전혀 어떤 구성적인 뭐 제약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음, 네. 요게 언제 나온 겁니까? 요, 이게 시, 뭐, 개념은 언제 나온 거고, 제품은 언제 나온 겁니까?
저희, 예, 저희가 작년에 사실 알에스에이 행사에서 이걸 announce를 했고요.
음, 음,
그래서 제품화된 것은 이제 올해 초부터 해서 지금 현재 뭐 데모를 이제 열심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하고 있네요. 그럼 국내에서 이거를 어, 관심 있다 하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 뭐 피오씨라든지 검증한 절차는 어, 보통 어떻게들 합니까?
예.
이거를.
피오씨를 이제 뭐 원하시면 뭐 일단 저희 쪽에 일단 요청을 주시면 저희가 사실 그 말씀드렸다시피 뭐 피오씨 하는데 어떤 네트워크 구성을 바꾼다거나 어떤 장비가 인라인으로 들어간다거나 뭐 이런 것은 아닙니다.
네. 네. 음,
물론 이제 저희가 그 에스알엑스 방화벽이라는 에스알엑스라는 이제 방화벽이 사실 필요는 합니다.
음, 네.
저희가 어차피 그 가장 그 게이트웨이 단에서의 차단 포인트는 에스알엑스가 되고요.
음,
에스알엑스가 있는 환경이시면 구성에 대한 어떤 변경 없이 Policy Enforcer를 설치하고 그다음에 Sky 에이티피 어떤 데모 라이센스를 통해서 일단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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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스알엑스가 없는 환경이시면 에스알엑스 정도는 예.
자, 에스알엑스가 이게 주니퍼 제품입니까?
예, 저희 그 제품 중에 방화벽 제품군을 에스알엑스라고
아, 그러면 이게 그 방화벽이 주니퍼 방화벽을 쓰고 있는 고객들만 이걸 쓸 수 있는 겁니까?
예. 예.
일단 일 차적으로 예, 그 저희 방화벽은 저희 제품이 이어야 되고요.
아, 네네.
아니면 다른 방화벽이 있으셔도 상관없는데 저희 관문 쪽에는 저희 방화벽이 일단 위치, 위치를 해야 됩니다.
음, 네네. 음, 음, 오케이. 자, 한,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예, 스카이 에이티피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면, 스카이 에이티피는 말씀드렸다시피 클라우드 기반으로 malware를 이제 분석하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에스알엑스가 왜 필요하냐면 사실 에스알엑스 방화벽에서 그 오가는 어떤 트래픽들을, 파일들을 스카이 에이티피 클라우드로 보내게 됩니다.
음,
그래서 스카이 에이티피에서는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뭐 sandboxing이 되겠죠.
음, 음,
sandboxing을 통해서 malware 여부를 일단 판별하게 되고요.
네.
그 결과값을 이제 방화벽이 주게 되면 일반적으로 방화벽에서도 차단이 가능하게 되고, 그 결과가 에스디에스엔의 그 policy enforcer로 내려가게 되면 policy enforcer에서 그 결과를 가지고 어떤 네트워크 쪽에 명령을 수행하는 이런 형태로 이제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네. Policy Enforcer가 소프트웨어입니까?
예, Policy Enforcer는 저희가 사실 Junos Space라는 그런 플랫폼 위에 올라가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그 기존에, 기존에 주니퍼 방화벽 국내도 많이 있죠? 많이 깔려 있죠?
예, 많이, 예.
많이 깔려 있는 그 기존 고객들 입장에서는 요것이 하나의 또 새롭게 보안을 강화시키는, 강화시키는 어떻게 보면 애드온 되는 아주 손쉬운 옵션이 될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이건 클라우드 서비스니까 월정액으로 내는 겁니까? 이거는?
이거는 월 단위는 아니고요.
네네.
보통 라이센스가 예, 연 단위로 해서 예, 예, 맞습니다.
연 단위로 어, 사용료를 내는 거죠?
license fee를 내십니다.
음, 이 부담이 많이 되면 그것도 부담이 많을 텐데.
예, 부담은 예, 많이 안 돼요.
부담 많이 안 됩니까? 커피 한 잔 값?
<laughs>
<laughs> 네. 자, 요게 어떤 실제 예제 같은데. 음,
예, 이렇게 뭐 사실 뭐 최근에 그 워너크라이라는 이제 랜섬웨어가 많이 사회적 이슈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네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드리면 일단 malware가 이제 내부에 이제 침투가 됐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면 일단 그 malware가 잠입된 후에 사실 이, 이, 이것들을 이제 사실 malware라는 것은 처음에 들어오게 되면 malware인지 뭔지를 알 수는 없겠죠.
네. 모르죠. 네네.
그래서 스카이 에이피티를 통해서 malware를 이제 분석을 하게 되고요.
그렇죠. 음, 음,
분석 결과에 따라서 어떤 점수가 내려가게 됩니다.
네.
이 어떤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malware일 확률이 어, 몇 퍼센트냐 이런 거에 따라서 평점이 부여가 되면 그게 이제 policy enforcer 쪽으로 해서 그 정보가 내려가게 되고요.
네. 음,
그래서 policy enforcer는 그 감염된 호스트를 이제 차단을 시켜야 되는데 가장 적절한 차단 포인트를 찾아서 어, 이 경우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스위치가 되겠죠.
음, 네. 음,
스위치에서 그 호스트를 이제 차단하는 정책을 주게 되면 감염된 그 호스트는 이제 네트워크로부터 격리 처리가 되고요.
네네.
그리고 워너크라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됐던 게 그 에스엔엠, 에스엠비 그 취약점을 통해서 이제 감염이 되다 보니까 또 그 동서로 내, 내부 네트워크 간에 또 전파되는 어떤 특정, 특, 특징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어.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에서 격리 처리가 되면 그 내부에서 전파되는 어떤 위협 자체가 이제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에스디에스엔을 활용하시게 되면 효과적인 어떤 보안을 이룰 수가 있다.
어. 음. 음. 사실 요즘같이 이렇게 뭐 클라우드 시대, 프라이빗 컴퍼니 이런 시대에는 지금 East West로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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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내부에서 퍼지는 게 굉장히 또 <laughs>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내부에 있는 적들이 더 무섭다고 해서요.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치명적이 되는 거죠. 음, 오늘 본 기사 보니까 뭐 그 랜섬에 가면 호스팅 업체 그 내부에서 결국 다 백업부터 다, 다 감염 다 돼버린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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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문제 된 거예요, 지금요. 이십칠억? 와, 그러니까 굉장히 자, 그, 그 다음에 이것이, 이게 라인업인데, 지금 뭐, 요 라인업 잠깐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어떤 것, 음,
예, 이건 저희 이제 SDSN 포트폴리오를 이제 설명을 어, 드리자면, 뭐 앞에 말씀드렸던 이제 Security Director 이제 Policy Enforcer라는 게 핵심 엔진이 되겠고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분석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이제 Sky 에이티피와 그 Secure Analytics 에스아이, 에스아이엠 솔루션이 있겠고, 저희가 가상화된 형태의 어떤 보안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음, 네네, 네,
브이에스알엑스라는 것이 있고, 그리고 컨테이너 기반의 씨에스알엑스, 그리고 밑에 있는 그림은 이제 저희 방화벽 제품 라인업인데요.
음, 네,
뭐 원지부터 이 테라까지 지원하는 방화벽 다양한 라인업들을 통해서 저희가 에스디에스엔을 구현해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또 이엑스라는 스위치와 엠엑스라는 라우터 라인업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네트워크에서 차단을 이제 저희가 이제 이엑스나 엠엑스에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서드 파티 쪽 그 네트워크 업체 쪽과 저희가 이제 얼라이언스가 되어, 얼라이언스는 아니고 사실 그 저희가 그 연동을 해서 저희가 그 주니퍼 스위치 말고 뭐 예를 들어 시스코라든지 이런 스위치를 사용하시더라도 그걸 차단할 수 있도록 것들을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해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네, 음, 음, 네, 아, 네네, 음, 네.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또 보안 업체들하고 또 이제 제휴가 돼 있나 보죠?
예.
음,
그래서 저희가 뭐 보안을 뭐 저희가 혼자서 다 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분야, 뭐 클라우드 시큐리티라든지 뭐 액세스 시큐리티, 뭐 다양한 어떤 분야 쪽에 그 전문 업체들과 얼라이언스를 구축을 해서 SDSN 생태계를 저희가 이제 구축을 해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이제는 뭐 그 네트워크를, 네트워크를 지금 하나의 그 우리 뭐야 몸속에 있는 그 어떤 그, 그 혈액? 아, 뭐라 그러지? 핏줄? 핏줄도 네트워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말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예.
자, 그럼 이제 큐 앤 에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부장님, 좋은 질문 하신 분 한 분 이름을 좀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네?
예, 알겠습니다.
이름? 네. 아, 오원성님, 탐지 후에 차단 자동인지요? 아니면 관리자의 개입이 우선인지요?
아, 탐지 후 차단은 이제 에스디에스엔은 사실은 자동화가 가장 큰 저기 중요한 부분들이고요.
네.
그래서 탐지 후에 차단까지 자동으로 가겠다라는 것들이 에스디에스엔의 핵심 컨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관리자의 개입 없이 차단까지 가, 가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진성님, 탐지하기 위해서 모든 네트워크 장비의 미러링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방식인지요?
그 아까 보여드렸던 그 스카이 에이티피 같은 경우에는 미러링은 아니고요.
음.
클라우드 쪽으로 어떤 파일들을 보내서 분석하는 과정이 되는데, 제이에스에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플로우 정보를 받아서 미러링이라고 뭐 보실 수도 있겠죠.
네. 음. 네네. 어.
미러링을 받아서 이제 분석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근데 스카이 에이티피에다 그 보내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을 뭐 그, 그것이 굉장히 오버헤드나 그런 건 안, 안 걸리나요? 모든 걸 다 보내는 겁니까?
그거는 뭐 오버헤드가 뭐 안, 아, 안 걸린다고 하면 사실 거짓말이고요.
글로? 아니면 뭐 선별적으로? 음.
뭐 장비마다 어떤 스펙이 있기 때문에 그 적절한 어떤 스펙의 장비가 있으면 사실은 뭐 구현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음. 다음 박진성님께서 타기종 네트워크 장비상에서 물리적인 구성의 예시 부탁드립니다.
타기종 네트워크 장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NOC 구성이 되어 있는 이제 enterprise 네트워크에서는 이제 NOC, NOC 솔루션들을 많이 이제 활용하시게 되는데요.
어. 음.
그렇게 되면 이제 RADIUS를 사용하실 수밖에 없고, 그 RADIUS 쪽으로 해서 어떤 이제 정보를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저희가 어떤 분석된 결과를 RADIUS의 정보를 주게 되면 그게 이제 그 네트워크 스위치나 이런 쪽으로 해서 또 명령이 내려가서 엔오씨도 어떻게 보면 인증 결과를 가지고 어떤 호스트를 격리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 역할을 할 수가 있겠, 있거든요.
음. 음. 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동작하는 예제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김도희님은 이게 그 차세대 firewall과 방화벽과 차이점이 무엇인지 어떻게 보면 좀 비, 비슷한 것 같기도 해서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예. 예, 엔지 파이어월은 에스디에스엔에 한, 들어간 하나의 그냥 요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엔지 파이어월은 어떤 큰 그림을 그리는 컨셉은 아니고 그냥 그 방화벽의 하나의 어떤 뭐 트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 레거시 방화벽은 엘포 정보 기반으로 일단 분석을 어, 차단한다고 보시, 보면 엔지 파이어월은 어플리케이션 기반의 어떤 탐지와 어떤 차단을 하는 솔루션일 뿐이고요. 에스디에스엔은 그거를 하나로 이제 아우르는 이제 프레임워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자, 그 다음에 김민성님, 일종의 통합 개념 보안 솔루션을 보이는데 각 영역별 보안 솔루션을 구성하는 것보다 운영자 측면의 네트워크 부하에 따른 위험은 없는지요?
네트워크, 네트워크 부하라고 사실은 뭐 관련은 없고요. 이게 컨셉 자체가 그 여러 가지 보안 솔루션들을 이제 개별적으로 다 이제 운영하시는데, 사실은 뭐 많은 솔루션을 운영해 보신 경험들은 이제 많이 고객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이런 그 다양한 벤더의 솔루션들을 다 통합해서 운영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개별적으로 매뉴얼하게 관리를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의 보안 영역으로 묶어서 하시게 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제 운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 그 사내, 사내 망에 우리 그 기업의 네트워크 망에 걸려 있는 모든 장비들, 또 보안 장비들 포함해서 모든 것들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추출해 가지고 어떤 그 신속하게 어떤 보안 정책을 빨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 확산시켜주는 그런 것을 뭔가 자동화시켜주나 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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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개념은 되게 그 필요한 개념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것이 어떻게 그 구현할 건지는 또 다른 얘기겠지만, 네, 그 개념 자체는.
예.
그 오원성님, 서버 차단 기준은 맥 주소인가요? 물리적 연결된 포트 기준인가요?
예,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음,
그 차단 기준은 예, 맥 주소 기준으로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사실 호스트가 그 옮겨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음,
감염된 호스트가 이제 디에이치씨피로 아이피를 받아서 뭐 옮겨 다닐 수가 있는데 아이피로 차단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아이피도 바뀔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맥 기준으로 차단하게 되면 옮기더라도 이제 다 완벽하게 차단이 될 수 있는 구조로 갈 수가 있겠죠.
음, 네. 자, 최영진님, 스카이 에이티피로 보내는 에이티피로 보내는 데이터의 범위 기준이 정해져 있는 건지요? 어떤 기준으로 보내는지요?
데이터 범위는 관리자가 그걸 이제 프로파일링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어떤 파일에 대한 뭐 익스텐션이 뭐 될 수도 있고 그 파일의 종류를 이제 관리자가 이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자, 선생님 오늘 질문하신 분 중에 한 분, 좋은 질문 하시면 한 분 이름 불러주시죠.
예.
네.
그 마지막에 질문하셨던 오원성님께서 예.
오원성님, 네. 자, 오원성님 다음번에는 얼굴 좀 올려주세요. 네. 뭐야, 그러면 얼굴 좀 봅시다. 서로 좋, 좋지 않겠어요? 오원성님은 저희, 저희 스태프 이메일 주소로 본인 이름, 주소, 핸드폰 이메일 보시면 저희가 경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장님 마지막 한 말씀 좀 맞춰볼까요? 네.
예, 이게 최근에 어떤 아이티 트렌드가 상당히 그 보안을 점점 더 복잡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클라우드라든지 뭐 아이오티 device 이런 다양한 것들이 이제 보안을 더 어렵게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그 보안 관리자 측면에서는 정말 이제 burden으로 느껴지실 텐데 저희 주니퍼의 SDSN 솔루션을 좀 관심을 가지고 한번 보시면 그런 것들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제 보안을 이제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십 초, 그, 아, 삼 분, 삼 분 영상, 그 다음 두 번 세션에 삼 분 영상 보시고 바로 두 번 세션, 두 번 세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